이번 시간은 법인 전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 전환은 왜 하며 언제 하는 것이 좋은지 전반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법인 전환을 언제 하냐? 첫 번째로 당연히 이익이 많을 때 하겠죠. 매출에서 비용을 뺀 순이익이 높아서 소득세가 너무 많이 나올 때 대표님들이 대부분 고민을 합니다. 성실신고 기준 매출액을 넘어서서 아무리 매출액이 커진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비례해서 비용이 많다면 당연히 순이익이 작겠죠. 이러면 사실 개인 사업자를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순이익이 아주 크다면 소득세율 최고 49.5% 소득세와 지방세를 내셔야 되고 거기다가 건강보험료까지 크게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실 시점 되면 다들 법인 전환을 고민하십니다. 두 번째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매출액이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 수준으로 올라온다면 그때 또 법인을 고민하게 되죠. 성실신고 사업자가 되면 아시다시피 매출 누락 여부라든지 지출 비용 적격성하고 가공경비, 업무 무관 비용 등이 없는지 모두 확인을 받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납세자도 부담스럽고 세무대리인도 부담스럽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일반적으로 그냥 개인 사업자일 때에 비해서 세금이 많이 나옵니다. 이럴 때 고민을 하시게 되죠. 세 번째로 대외 신용도 면에서 법인이 더 좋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를 하다가 법인으로 갈까 고민을 합니다. 자금 조달 등이 아무래도 개인보다는 법인이 유리하기 때문에, 또는 대기업의 하청업체이거나 정부기관의 일을 맡을 때도 당연히 법인이 좀 유리하겠죠. 이럴 때 법인을 고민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매출액이 큰 고소득 개인 사업자는 세무조사 부담이 있습니다. IT 발달로 국세청은 여러 가지 분석을 하죠. 그래서 그 분석을 통해서 세무조사 대상을 선정하거나 또는 소명 요청을 많이 합니다. 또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을 의무화시키거나 현금영수증 의무 발급 업종을 확대하거나 또는 매출 누락에 대해서 신고를 하면 포상을 해주는 제도도 계속 유지하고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면으로 사업자들을 국세청이 주시하기 때문에 매출이 큰 개인 사업자보다는 똑같은 매출이라도 법인 사업자가 수월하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법인 사업자로 많이 넘어가죠. 다섯 번째는 개인 사업자는 그 해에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무조건 합산해서 신고해야 됩니다. 전부 다. 소득이 많다면 다 합산해서 신고해야 되기 때문에 세금이 어마어마하죠. 근데 법인 사업자를 내면 대표가 임원이 되기 때문에 선택 여지에 따라서 소득세를 분산해서 신고할 수 있습니다. 급여를 얼마를 받느냐 이런 것도 조절할 수 있고, 급여에 따라서 퇴직금도 받을 수 있고, 또 주주로서 배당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활용하면 세금 절감이 가능해지죠. 물론 개인 사업자일 때도 가족들이 실제로 일하면 월급도 신고할 수 있고 퇴직금도 비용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법인의 임원이 되고 정관을 잘 만든다면 근로자일 때보다 퇴직금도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제가 자꾸 퇴직금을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소득 중에 실효세율이 아주 낮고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제2의 세금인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 않기 때문이죠. 개인 사업자 대표는 퇴직금을 못 받아가는 거 잘 아시잖아요. 법인이 임원이 되면 급여를 받아가기 때문에 퇴직금으로 노후자금도 챙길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정관 같은 거 잘 만드셔서 유족보상금이나 복리후생 규정 등을 잘 활용한다면 개인 사업자와 다르게 여러 가지 복지 혜택도 누릴 수 있는 거죠.
제가 그래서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세금 비교하는 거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매출이 5억이고 순이익이 1억 5천, 즉 비용을 3억 5천 넣어서 1억 5천이 되었다고 가정할 때 이 순이익을 우리가 대충 사업소득금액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이 1억 5천에 대해서 배우자나 자녀 한 명이 있고 국민연금 500으로 가정해서 종합소득공제를 받으면 한 과세표준이 1억 4천이 되고, 이러면 소득세율이 35%가 적용돼서 산출세액은 3,370 정도인데 여기에 공제감면은 전혀 고려 안 하고요. 지방세 10%를 더하면 3,700 정도의 소득세 지방세가 나옵니다. 여기에 우리가 제2의 세금이라고 생각하는 4대 보험을 국민연금 4.5%, 건보료랑 장기요양 4% 가정해서 8.5%를 곱하면 1,270 정도가 나올 거예요. 이러면 이 두 가지 세금의 합이 약 5천 정도가 돼서 실제 실효세율은 이 금액을 1억 5천으로 나눈 33% 정도가 됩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똑같은 조건에서 매출 5억에 순이익 1억 5천일 때 개인과 다른 게 대표님 연봉을 비용 처리할 수 있죠. 물론 배우자도 실제 일했다고 하면 비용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똑같이 4,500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개인하고 모든 조건이 똑같을 때 순이익 1억 5천에서 4,500 두 명을 빼면 9천만 원이 빠지기 때문에 6천만 원의 순이익이 남겠죠. 그럼 여기에 법인세율 9%, 거기다가 지방세 10%까지 하면 594만 원의 법인세가 나옵니다. 거기다가 두 분의 근로소득을 계산해보면 각각 620, 640이 나오죠. 자녀를 이쪽에다가 넣었기 때문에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나머지 6천만 원을 이렇게 자녀까지 있다고 가정해서 지분 비율이 1대1대1이라고 가정하면 이 6천을 2천, 2천, 2천씩 가져가는 거죠. 우리가 배당소득은 2천만 원 이하는 15.4%로 분리과세되기 때문에 약 2천만 원씩 이렇게 나누면 소득월액 보험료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세금이 이렇게 308만 원씩 나오겠죠. 그럼 총 세금이 여기 이 금액과 이 금액들 다 합쳐져서 2,700의 세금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종합소득세랑 비교해서 2,200이 절세가 되는 거죠. 그 이유가 개인사업자는 이렇게 높은 세율이 적용되었고 법인사업자는 쪼개서 낮은 세율로 적용돼서 합쳐진 게 훨씬 더 세금이 적게 나온다는 얘기죠. 이거는 이제 케이스별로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다양하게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전략을 법인의 경우에는 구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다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법인은 가업승계가 용이합니다. 우리나라는 상속세가 상속을 받는 사람이 개별적으로 받은 재산에 대해서 세금을 계산한 게 아니고 돌아가신 분의 재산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최고 50% 세율까지 적용되면 엄청난 세금이 나오기 때문에 어느 나라보다 세금이 높습니다. 그런데 법인 전환을 하는 경우에는 자녀들한테 적절한 지분 구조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향후에 효과적인 상속이나 증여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법인 전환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 말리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이런 곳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로 업계 관행상 세금계산서 등 과세자료 수수가 가능한 업종인지 따져보셔야 돼요. 그런 게 안 된다면 법인은 고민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로 법인으로 갔을 때 자금 사용이 불편한 점을 감내하실 수 있는 사업자여야 됩니다. 개인 사업자처럼 내 돈처럼 막 뽑아 쓰시거나 하면 안 되는 거죠. 세 번째로 법인 전환을 하시게 되면 각종 비용이 많이 듭니다. 법인 설립 비용이나 영업권 평가 비용 등, 그다음에 절차도 길어지고 복잡해지죠. 이런 것들을 잘 따져보시고 법인 전환을 하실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법인 전환의 방식은 어떤 게 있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건 1번은 사실 법인 전환의 방식은 아닌데 그냥 신규 법인을 설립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는 유지하시던지 폐업하셔도 상관없고요. 이건 엄격히 말해서 법인 전환의 방식은 아니죠. 2, 3, 4번이 법인 전환의 방식입니다. 첫 번째로 일반 양수도는 법인을 설립해서 개인 사업자 자산 부채를 법인에 매각하는 방식입니다. 세금 감면 혜택도 없고 절차도 간단하고 법인 전환을 신속하게 하고 싶거나 그다지 크지 않은 업체에 추천드릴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포괄 양수도에 의한 법인 전환입니다. 법인 설립을 하고 개인 사업자의 자산 부채 등을 포괄적으로 하나도 빠짐없이 양수도하는 방법입니다. 이 현물출자 방식보다는 절세가 덜 되지만 절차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현물출자할 자산이 없다면 훨씬 더 이 방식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 등이 없다면 이 포괄 양수도 방식을 많이 활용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현물출자 방식은 개인 사업자가 법인 설립할 때 사업용 고정자산을 자본금이 아니라 현물, 즉 이 건물이나 이런 부동산으로 출자를 하는 방법입니다. 당연히 부동산 비중이 높은 대표들에게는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최대의 장점이 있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감정평가 등 비용도 많이 발생하고 요건이 되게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이 없는 경우에는 이 포괄 양수도에 의한 법인 전환의 방식을 많이 선택하고 있고요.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는 세 감면 효과를 적용받아야 되기 때문에 순자산가액, 즉 자산에서 부채 뺀 순자산가액 이상의 자본금을 납입할 정도의 자금의 여력이 있다면 세 감면에 의한 포괄 양수도 방식을 하시는 게 좋고, 그런 자금이 없다면 현물 출자 방식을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법인 전환할 때 고려할 점이 개인 사업자일 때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 부동산을 넘길 건지, 아니면 개인 사업자의 대출 같은 차입금이 있으면 이것을 법인으로 승계를 시킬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영업권을 평가할 건지, 평가한다면 평가한 금액과 개인 사업자의 소득과 법인으로 갔을 때 임원으로서 받는 급여를 합쳐서 종합소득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 모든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소득세를 고려해보면 시기적으로 언제 하느냐가 결정이 나겠죠. 우리가 법인 전환하는 그 해 연도에는 개인 사업자일 때 사업소득과 영업권 평가를 하면 영업권의 기타 소득과 또 법인으로 갔을 때 근로소득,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종합소득세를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화할 수 있는 시기를 정해야 됩니다. 당연히 최소화할 수 있는 시기는 사업소득이 제일 적게 나오는 연초가 되겠죠. 그래서 연초, 초기가 제일 좋다고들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뭐 초기를 놓쳤다. 그렇다면 파악한 그 시점이 최고의 적기가 되겠죠.
일단은 연도종으로 따진다면 초기가 제일 소득세가 적게 나온다는 결론입니다. 마지막으로 법인 전환할 때 제일 중요한 이 영업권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